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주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서 우리 다 같이 한결같은 주의 사랑을 찬양합시다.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다 함께 우리 모여
우리 모여 노래하며 예수 이름 부르세. 어제 같은 슬픔 잊고 오늘 다시 찬양해.
우리 모여
우리 모여 손뼉치며 예수 이름 기대.
소망 중에 기뻐하며
소망 중에 기뻐하며 주를 향해 춤추세.
우리가
우리가 기쁨과 소망 잃어버려 노래할 이유 모른다 해도
주님은
수련회 참석하고 싶어요. 수련회, 수련회. 찬양, 찬양, 간증, 간증, 메시지, 메시지, 특강, 특강. 날짜는 팔월 육칠팔, 육칠팔. 이천에서 만나요. 수련회, 수련회. 참석은 Yes. 불참은 도찐, 개찐, 도찐, 개찐. 이천에서 만나요. 수련회, 수련회.
비비비 어린 형제 두 분께 몇 가지 묻겠습니다. 이번 여름 계획은 무엇인가요?
비비비 여름 수련회 가는 거요.
수련회는 왜 가나요?
유치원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수련회에서 기대하는 건요?
성령 충만! 수련회 꼭 오세요.
직장 선교 힘드니까, 여름 휴가 짧고 잘 써야 하니까,
수련회 며칠이면 돼?
은혜를 사모하며 성령 충만 주시니까 함께 가요. 일호지구 수련회.
다 같이 구호 준비! 여름 수련회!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직장을 변화시키자! 직장을 변화시키자! 가자 우리 모두! 가자 우리 모두! 일호지구 연합수련회! 일호지구 연합수련회! 언제일까? 팔월 육, 칠, 팔! 어디로? 이천십팔 년! 일어나 함께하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저기 송영진 형제입니다. 팔월 육, 칠, 팔 비비비 수련회를 가게 되는데 어, 좀 은혜로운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모두 무더운 여름날 시원한 강의를 들으면서 함께 어, 참여합시다. 화이팅!
수련회 갈 사람 손 들어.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